흔치 않은 국도변 임대 매물이라 빠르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부지 이백십구 평, 건물 일 동 이십칠 평, 층고는 처마 기준 칠 미터로 역시 높습니다. 각 동마다 화장실이 있는 점도 충분한 장점입니다. 서로 다른 진출입로를 가지면서 연결 구간도 있어 편리한 구조. 건물 이 동 육십 평, 이종 근린생활시설이라 업종 제한이 크게 없는 점. 호이스트도 협의 가능합니다. 뒤편 야적 공간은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풀은 좀 베어야겠네요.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.